안녕하세요. 오늘은 석고방향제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만들기에 앞서서 준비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석고에 다양한 향을 낼 수 있는 이 액체, 저는 클린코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클린코트 말고도 다양한 향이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끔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리브 리퀴드, 물, 종이컵이 필요하고요. 그다음 모든 액체들을 잘 휘저을 수 있는 스푼, 나무젓가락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 메인 재료인 석고. 요즘은 일반 석고랑 잼마 석고가 있는데요. 잼마 석고는 일반 석고보다 좀 더 부드럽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사용해본 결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일반 석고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저울이 있어서 저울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다양한 석고 방향제의 모양을 낼 수 있는 틀! 저는 에펠탑 틀을 준비했습니다. 에펠탑 말고도 레고 모양이 있고요. 건담, 키티, 다양 모양이 있어요. 저는 이 모든 재료들을 전부 방산시장에서 샀었는데요. 방산시장의 장점은 우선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고 이 클린코트와 같이 원하는 향을 냄새를 맡아보고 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가격면에서는 인터넷이나 방산시장이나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산시장에 가서 구비하기 어려우신 분은 인터넷으로 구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석고방향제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는 바로 이 종이컵에다가 석고 100g을 넣을 것입니다. 저울이 없으신 분은 종이컵 반을 채워주시면 100g이 된다고 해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석고 100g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2단계는 이렇게 계량된 석고에다가 물, 올리브 리퀴드, 그리고 향을 넣을 거예요. 단 주의하실 점은 물은 제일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미리 넣었을 경우 물이랑 석고가 반응을 하기 때문에 굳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먼저 올리브 리퀴드부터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 리퀴드는 6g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향, 클린코트도 6g 정도 넣어주세요. 다음은 물 19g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은 휘저어주세요. 석고가 물을 만났을 때 반응하기 시작하거든요. 재빨리 이 모든 액체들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휘저어주세요.
여기에다가 색깔을 넣고 싶으신 분들은 아크릴 물감을 조금씩 넣어주면 색을 낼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색을 넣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섞였습니다. 숟가락에 붙어있는 석고들을 완벽하게 섞어주었습니다. 자, 그럼 아까 준비되었던 에펠탑 몰드에다가 부어주세요. 저처럼 잘 휘젓지 않으시면 이렇게 가루가 나올 수 있거든요. 밑에까지 이렇게 가루가 붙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밑에까지 잘 휘저어 주셔야 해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됐다면 틀을 두드려 주세요. 그거는 여기 석고를 부으면서 생길 수 있는 기포 때문에 살짝씩 두드려주면서 기포가 없어지도록 해줘야 된답니다. 톡톡톡톡톡톡 두드려주세요. 이렇게 1시간이나 2시간 뒤까지 충분히 말려주시고 난 다음에 빼내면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석고틀에서 작품을 분리시켜 보도록 할 거예요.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지나면 이렇게 단단하게 마르는데요. 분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에펠탑이 완성됐습니다. 완성된 작품을 보여드리면 에펠탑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실제로 아크릴 물감을 넣어서 건담을 칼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분홍색 건담, 그리고 연두색 건담. 이 레고는 에펠탑과 똑같은 천연 그대로의 석고 방향제이고요. 분홍색 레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